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일본 하마마쓰의 신선한 맛을 자랑하는 스시와 사시미, 부드러운 연어와 신선한 재료가 어우러져 진정한 일본의 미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도시에서는 다양한 스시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하마마쓰에서 만나볼 수 있는 다양한 스시, 색다른 속재료와 독창적인 조합이 매력적인 이 요리들은 미각을 사로잡으며 각 접시마다 일본의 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맛을 발견해보세요. 하마마쓰의 아름다운 단풍과 전통적인 건축물들이 어우러져 편안한 여행을 선사합니다. 사찰 주변의 경치를 바라보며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느껴보세요. 경치 좋은 곳에서의 여유로운 순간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오쿠라 액트시티 호텔 하마마츠는 편안한 객실과 훌륭한 직원 서비스로 인기 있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도시 중심과 가까우며 다양한 레스토랑과 관광 명소가 인접해 있습니다. 오쿠라 액트시티 호텔 하마마츠는 삼백이십이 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고객의 취향에 맞는 최적의 숙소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이고 깔끔한 인테리어의 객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가 구비되어 있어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마마쓰 중심부에 위치한 이 호텔은 접근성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공항까지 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여행하기 용이하며 다양한 관광 명소와 가까워 하마마쓰의 매력을 만끽하기 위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오쿠라 액트시티 호텔 하마마츠에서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세탁 및 드라이 클리닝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등 필요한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쾌적하고 편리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공하는 미용실과 편의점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즐겁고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호텔 내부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지역 특산물과 국제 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는 다양한 선택지로 여러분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게 도와드립니다. 맛있는 식사를 통해 하마마쓰의 다양한 미식을 즐겨보세요. 하마마츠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SUI 하마마츠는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하는 삼 성급 호텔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훌륭한 서비스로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스이 하마마츠의 백육 개 객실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최신형 텔레비전과 냉장고, 고급 세면도구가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집처럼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블랙아웃 커튼이 있어 깊은 숙면을 도와주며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비즈니스 및 관광객 모두에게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하마마쓰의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스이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있는 이곳은 무료 와이파이, 안전금고, 세탁소 서비스 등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이 안심하고 머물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여 여행 일정에 맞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하마마쓰의 호텔 스이에서는 짐 보관 서비스와 지정 흡연구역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판기를 갖추고 있어 언제든지 음료와 스낵을 쉽게 구매할 수 있으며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항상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편의시설은 고객의 편리함을 더욱 높여줍니다. 호텔 스이 하마마츠에서는 풍성한 조식 뷔페를 제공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본식과 서양식 요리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모든 입맛을 만족시키며 편안한 분위기의 레스토랑에서 아늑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다이닝 경험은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줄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이와 로이네트 호텔 하마마츠는 청결하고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며 친절한 서비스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만족스러운 여행을 돕습니다. 주변 관광지와 식당도 가깝고 편리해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다이와 로이네트 호텔 하마마츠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헤어드라이기와 냉장고 등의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모든 객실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하실 수 있어 인터넷 사용에도 문제 없습니다. 이 삼 점 영 성급 호텔은 이천십일 년에 개장하였고 총 이백십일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숙박 옵션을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두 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오전 열한 시까지로 설정되어 있어 여유로운 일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세탁 서비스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도 제공하여 여행 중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다이와 로이네트 호텔 하마마츠는 편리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투숙객을 위한 세탁실, 안전금고, 편의점과 자동 판매기를 마련해 필요 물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가 호텔 전역에서 제공되어 항상 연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시설을 통해 보다 편안하고 쾌적한 숙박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레스토랑에서 일본 전통 요리부터 서양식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구성되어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